어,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맥북, 어, 맥북에 어, 하드 교체 요청이 들어와서 하드 교체 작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이천구 년도 맥북 같아요. 어, 맥북은 어, 맥북 프로 레이트라는 모델인 것 같고요. 음, 저도 맥북은 처음 뜯어봅니다. 일반적인 노트북은 많이 뜯어봤는데, 그래서 요거 매뉴얼을 한번 찾아봤고요. 어떻게 분해하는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 음, 몇 가지 봤는데 이거 똑같은 모델은 아직 찾지는 못했고요. 그래서 일단, 음, 한번 열어봐서 어떻게 하는지 뭐 감으로 <laughs> 감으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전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전면은 이렇게 생겼고, 음, 한번 열어볼게요. 음, 이렇게 생겼네요. 음, 어댑터가, 어, 맥북 어댑터는 이렇게 생겼어요. 음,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꽂고, 음, 이렇게 특이한 점은, 음, 어댑터 방식이 이런, 음, 핀이 이렇게 있습니다. 핀, 핀이 이렇게 있고요. 이게 옆부분에, 어, 요렇게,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긴 곳에 자석처럼 딱 대면, 어, 이렇게 자석처럼 달라붙습니다. 아주, 이건 아주 좋다고 생각해요. 음, 뭐 휘거나 접촉 불량이 덜하겠죠. 아무래도 일반적인 방식보다는. 자, 한번 일단 한쪽으로 치워두고 뒷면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교체하게 될 에스에스디는, 어, 음, 마이크론에서 나온 서큘 음, 비엑스 오백, 비엑스 오백, 비엑스 오백 에스에스디고요. 일단은 보시면, 어, 나사가 여기 하나 있고, 나사가 여기 하나 있고, 또 여기 있고, 여기 있습니다. 이건 판을 분리하는 것 같고, 이건 배터리. 음, 요게 잠금장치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잠금장치가. 음, 잠금장치가 되어 있는데 요거 한번 풀어 볼게요.
음. 아, 배터리가 분리가 되네요. 배터리가 배터리가 분리가 되고, 아, 안에를 보면, 어, 설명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요거를 일 번 요, 요 가이드, 어, 보이나? 이렇게 보면 비스듬히 요 가이드 부분을 열면, 이걸 드러내면 이 부분이 열린다는 거겠죠? 그, 아니, 아닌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 분리가 되네요. 이렇게 분리가, 분리가 됩니다. 이쪽에 놓고, 아, 정말 잘 만드네요. 이게 이천구 년에 만든 모델인데요. 어, 제가 다른 노트북들 그래도 좀 뜯어봤다면 뜯어봤는데 이천구 년도 당시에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의, 물론 뭐 맥북이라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어, 어, 저쪽에 하드가 보이네요. 이쪽에 하드가 여기. 하드 교체 작업은 비교적 쉬울 것 같습니다. 요거 어, 잘 보이나요? 여기 여기에 들어있어요. 한번 잡아 당겨 볼게요. 어허. 하드가 이렇게 나옵니다. 하드가 나왔고요. 음, 히타치, 히타치, 히타치 백이십 기가, 어, 이 점 오 인치 일반 모터로 움직이는 하드가 장착이 되어 있었네요. 그러면 이거를 에스에스디 하드로, 음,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오십 기가고요. 비엑스 오백 모델 이 점 오 인치 Solid State Drive 에스에스디 하드.
품질 보증 스티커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이 부분에다가 붙여주고요. 그러면 위치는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잘 기억해 뒀다가 같은 방향으로, 아, 이게 하드가 육각 렌치로 되어 있네요. 이거를 육각 렌치가 있나? 육각 렌치가 되어 있습니다. 육각 렌치를, 음, 육각 렌치가 전에 한번 구매할 때 이럴 때 써먹네요. 일단 맞는 것을 찾아서 한번 확인을, 사이즈가, 사이즈가 이쯤 될 것 같긴 한데, 아, 딱 맞네요. 그렇고요. 육각 렌치로 돼 있는, 음, 이 점 오 인치 가이드는 그렇게 흔치가 않죠. 예전에 아는 후배가, 어, 비엠더블유, 벤츠 외제차 수리를 하는데, 음, 그 국산 차종 에이에스 카센터에도 있어봤다고 했는데, 그 후배 얘기로는 뭐 그 차나 외제차나 이 차나 작동 원리는 비슷하니까 다 수리하는 게 비슷비슷한데, 음, 그게 있더랍니다. 도구가 이런 육각 렌치 같이 이런 부분들이, 어, 국내에 도구들이 없어서, 음, 그런 공구 가게 가서 제작을 해가지고, 워낙에 정, 정식 도구들은 비싸서 제작을 해서 썼다고 하는데, 음, 뭐 물론 뭐 이건 육각 드라이버가 있으니까 상관이 없겠지만 그런 부분들은 조금 곤란할 수가 있겠네요, 없으면. 자, 일단 여기까지 분해를 하고요.
음, 아까 방향이 이렇게, 이렇게 있었죠? 그러면 이렇게 똑같이 잡아서 다시 체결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체결을 해주고요. 대각선으로 놓고 잠깐만요. 손으로 좀 잡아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체결을 하고요. 나머지도 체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안 들어가는 거야. 자, 체결을 했고요. 자, 마지막 하나 또 너트를 교체했습니다. 아니, 교체란다. 체결을 했습니다. 음, 아, 확실히. 근데 백이십 기가가 그때 이천구 년도면 한 삼백이십 기가 정도 넣으면 됐을 텐데, 이게 원래 이게 들어가 있는 건지, 어, 아니면 중간에 교체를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음, 원래 들어가 있었던 것 같아요. 백이십 기가가 히타치 걸로. 일단은 교체를 했고요. 자, 한번 음, 넣, 넣어보도록 할게요. 어, 두께가 있어서 딱 안 맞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딱 맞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음, 이걸 체결을 한번 일단 켜지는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보고 자, 해보도록 할게요.
또 다시 봐도 노트북 어댑터는 어, 정말 아이디어가 좋습니다. 여기다 집중하고 일단 화면은 올라오는 것 같고요. 제가 부팅 유에스비를 한번 꽂아서, 근데 이거 배터리를 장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뭔가가 맞아, 저도 맥북은 처음 보는 거라 일단은 꺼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제거를 좀 해주고, 일단 배터리까지 완벽하게 장착을 하고 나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도, 배터리가 예, 맞죠? 자, 하고 채우고요. 불이 누르니까 배터리 작동 여부가 램프가 깜빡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하고 부팅용 유에스비로 부팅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음, 쉽지가 않습니다. 자, 일단 음, 자, 이상 하드디스크, 에스에스디 하드디스크 교체를 마쳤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